이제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단추들이 착착 채워져 갑니다. 아시겠지만 아브라함 때에, 아브라함이 제사할 때에 하나님이 어떤 예언을 하셨냐면 네 후대가 애굽으로 내려가서 400년 종살이 하다가 반드시 나올 때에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재물을 가지고 나오리라. 그대로 성취돼 가는데 우리는 답을 알고 성경을 보니까 깜짝깜짝 놀랄 일이 없어요. 부활한 예수님을 목격한 제자들은 어떠했을까? 근데 우리는 부활절을 맞이해도 별 감동이 없는 이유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한 다음에 십자가를 역추적해 가니까 별 감동이 없지만 십자가에서 그분이 죽으셨을 때 다 끝났다고 생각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것은 이거는 엄청난 사건 아니었겠습니까? 자, 아무튼지 이제 야곱 일행이 자기 식솔들 70명과 모든 가산을 정리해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첫째는 그곳에 살 수가 없어요. 곡식이 없어서 식량 때문에 살 수 없고, 둘째는 보장됐기 때문에 자기의 죽었다고 여겼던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됐다고 하니 어서라도 하루라도 빨리 가고 싶었겠지요. 그래서 이제 소유를 이끌고 가는데 1절 봅니다. 1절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한시라도 빨리 가서 보고 싶을 텐데 야곱이 무엇을 하냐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요. 오늘로 따지면 예배인데 예배는 축복입니다. 제사를 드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는 예배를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아무 일이 없는 것 같지만 거꾸로 우리가 심장이 뛰니까 지금 살고 있거든요. 심장이 서봐야 와, 이렇게 소중한 것이구나. 지금 우리가 아무리 귀에 이야기해도 몰라요. 심장병을 앓고 있어야 알지 모른다고. 그렇듯이 우리가 예배를 밤낮으로 드리고 그리하기 때문에 예배의 가치를 모를 때가 많다. 야곱이 하나님께 어쨌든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그 전에 아벨까지 이르러서 그래서 얘 제사는 내가 본능이라 그래서 본능. 원래 제사법은 모세 때에 이르러서 시작되는데 율법에 의해서 제사를 이렇게 드리거라. 레위기법에 나오잖아요. 이런 날에 이런 사람들이 이런 방법으로 이런 제물을 가지고 이럴 때에 드려라. 제사의 종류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이미 그 율법이기 전에 제사가 드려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신기한 일 아닙니까? 그 왜 그러냐? 제사는 죄인된 인간이 그리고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방법이 제사밖에 없어요.
우리가 예배 외에 하나님 어떻게 만납니까? 선함으로? 도덕적으로? 뭘 노력해서? 우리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어디에 있냐 이 말이에요. 예배밖에 없다. 예배. 그리고 이 지금 오늘 이스라엘 야곱이 하나님께 제사할 때에 주께서 만나주시는 역사가 있어요. 그리고 2절에 이렇게 응답을 하십니다. 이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뜻이에요. 시작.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그러면서 3절에도 응답을 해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등등 응답을 주신다고. 인생의 답을 찾아요. 야곱이 아무리 들떠있고 지금 돌아가는 판이 요셉을 본 적은 없지만 자식들의 증언을 통해서 요셉이 그렇게 출세했고 자기의 남은 여생이 이제 보장된 듯하고 이렇게 기쁜 일이지만 내려가면서 과연 이게 뭐냐? 내가 애굽에 가서 제대로 살 수는 있을까? 애굽에 가서 적응할 수는 있을까? 이 나이 먹어서 이게 과연 옳은 일일까? 온갖 생각을 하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다가 하나님 앞에 희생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또렷하게 말씀을 하세요. 가라. 애굽에 가거라. 걱정하지 말고 첫째는 내가 너와 함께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어디를 못 가겠습니까? 그 야곱이 확신을 하지요. 가라. 그리고 내가 네 하나님이고 너와 함께 할 것이고 그리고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며 거기서 너는 요셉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거기서 이제 죽게 된다. 노후를 거기서 보내게 될 것이다. 등등의 약속, 그런 응답을 하나님이 해 주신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응답만 있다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네? 내일 그리고 내 미래가 어떻게 된다는 확신만 있다면 오늘의 고생이, 오늘의 이 시련이 무슨 염려가 되겠습니까? 네? TV에 스포츠를 볼 때 9회 말 투아웃까지 10점 차로 줘도 상관이 없어요. 이미 우리는 누수로 이겼다는 걸 알면 마음 졸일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모르니까 우리가 답답한 거예요. 돈 있어도 답답하고 내가 지금 만족해도 답답한 거예요. 잃어버릴까 답답하고 없는 자는 없는 상태로 이대로 갈까 봐 답답하고 우리 인생이 답답한 이유가 답이 없기 때문에 누구든지 저나 여러분이나 답답하기 마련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야곱이 인생의 답을 찾잖아요.
예? 걱정하지 말라는 거야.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 망하지 않아. 너 두려워하지 마. 염려하지 마. 네가 그곳에 가서도 절대로 잘못되지 않고 네 민족이 엄청나게 큰 민족이 될 것이다. 그러니 뭐 거침없이 갈 수 있죠. 그러면 이런 응답과 역사를 우리 인생에 다 원하는데 여기 이 응답이 어디서 비롯된 것이냐 하면은 하나님께 제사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러면 제사가 복이죠. 근데 어리석은 우리들은 이 예배와 제사를 복으로 여기지 않고 짐으로 여길 때가 많다. 짐으로. 점점 예배가 사라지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점점 예배가 줄어들고 있어요. 옛날에 1년 365일 새벽기도 했잖아요. 우리도 그러지 못해요, 지금. 토요일, 주일은 쉬는 거예요. 수요 예배도 안 드려. 금요 예배도 안 드려. 구역 예배도 안 드려. 구역 예배 우리 교회 그렇게 몸부림을 치고 제가 셀리더 모이면 화요일마다 새벽 끝나고 하고 오전에 하고 그렇게 매주마다 우리 목사님들이 들들들 볶고 보고서를 받아도 할 일이 없어서 그렇죠. 우리가 할 일이 없어서 그래. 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기는 그렇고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을 귀찮게 하는 거야. 하도 심심하니까. 그래도 50에서 60%밖에 안 돼. 그래도. 주일날 예배, 저녁 예배도 잘 안 드리죠. 저도 저녁 예배를 다시 시작해볼까 그런 마음도 많이 있는데 너무 힘들 것 같아. 지금 오후 예배를 드린 지가 뭐 10년째 넘어가고 15년째 넘어가니까 이게 다시 우리가 하려면 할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빠지는 사람이 많아요. 자신이 없어. 예배가 점점 없어져. 저는 예전에 토요일 날도 예배 드렸어요. 토요일 날 학생부 예배 드리고 주일날 예배 드리고 주일 저녁 예배 드리고 수요 예배 드리고 금요 구역 예배도 가서 인도하기도 하고. 그래서 점점 예배가 줄어들고 선데이 크리스찬들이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의 50% 이상이 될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딱 가는 사람이 50% 이상. 목사님들도 심지어는 예배를 잘 안 드려요. 목사님들도. 새벽기도 잘 안 나오지요. 교회가 크다고 예배를 안 드려. 바쁘다고. 그리고 뭐 금요철야도 안 하지요. 금요철야 부목사님한테 저기 본당에서 하지도 않고. 이건 비판이 아니고 현실이다 이 말이에요. 현실. 비난하자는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는 본당은 잠가놓고 새벽기도도 본당에서 안 하는 데가 수두룩하고 그래서 어디 뭐 돈이 많이 드니까 냉난방비 들지 금요일 날도 많이 안 나오니까 점점점 쪼그라드는 거예요. 지금 예배가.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목사님 자체도 금요철에 안 나가버려요. 그래서 이제 순서대로 부목사님이 가서 하지요. 그러니까 교구별로 돌아가지요. 이제 이러다가 안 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아가지고 영상 예배를 점점 드리면서 영상 예배는 절대로 현장 예배를 대체해서는 안 돼요.
응? 어쩔 수 없는 고육지책이었지. 영상 예배를 현장 예배에 더해서 영상 예배를 장착하는 건 괜찮아. 현장 예배도 드리고 영상 예배도 드리는 건 좋다. 그러나 인간은 그렇게 될 수가 없어. 구조가. 편한 대로 따라가니까. 그런데 현장 예배를 대신해서 영상 예배로 드리는 것으로 전환을 한다. 이것은 사단의 올무에 빠져드는 거예요. 이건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다른 문제. 병상에 있는 사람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과 콘도에 가서 앉아가지고 영상을 예배드리는 건 다른 문제라는 거죠. 자꾸만 그런 쪽으로 허용을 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망할 길로 간다 이 말이에요. 망할 길로. 오늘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선데이 크리스천은 정상적인 크리스찬이 아니고 선데이 크리스천은 지혜로운 크리스찬이 아니고 선데이 크리스천은 위험한 크리스찬입니다. 아주 위험한 크리스찬이다. 우리가 시험에 들면 예배부터 안 드리잖아. 두말할 것 없어요. 시험에 들면 예배부터 안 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믿음이 떨어지면 그 열매가 무엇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냐면 예배부터 시들시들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그래서 예배 안 드리기 시작하죠. 영적으로 깨어날 방법이 없죠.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가 없죠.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의 책망을 듣든지 축복을 받든지 깨달음을 얻든지 회복이 되든지 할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예배를 드리면 결국 어느 시점이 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역사가 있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는 역사가 있고 회개가 터지는 역사가 있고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이런 말이죠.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예배의 횟수가 중요하냐고 묻는 사람이 있어요. 마음이 중요하지. 뭐 1년에 한 끼만 먹어라. 1년에. 뭘 매 하루 세 끼를 먹냐. 한 끼만 먹고 말지. 식사 양이 중요하냐. 식사의 질이 중요하지. 그렇잖아요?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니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계속 만나는 것이지 사랑하기 때문에 아까워서 한 번만 만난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네? 예배를 회복하고 예배 횟수를 늘려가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1년 중에 1년 365일이잖아요. 딱 오늘 결심을 해요. 1년 365일인데 내가 100일은 예배한다. 1년 중에 내가 3분의 1은 하나님께 예배하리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금요일 날 나오면 되고요. 주일 날 나오면 되고요. 주중에 새벽기도 한 두세 번만 하면 돼. 그러면 1년에 100일을 예배할 수 있어요. 1년에 100일. 그래서 10년이면 1000번, 50년 예수 믿으면 5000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가는데 저는 16세 예수 믿었는데 제가 한번 대충 내가 계산을 해봤어요. 일주일에 내가 예배를 몇 번 드리나 했더니 보통 주일 예배 4번, 철야, 새벽기도, 요새는 뭐 출타한다는 이유로 종종 빠지고 그러지만 평균 지금까지 새벽기도 두세 번씩 잡아요. 그전에는 훨씬 더 많이 했으니까 평균 두세 번, 심방, 장례 같은 건 놔두고 그렇게 따져보니까 일주일에 12번에서 15번씩 정도는 예배 드렸겠더라고, 제가. 그러면 16세 예수 믿었으니까 약 40년. 그러면 5,000번에서 6,000번밖에 예배를 안 드렸더라고. 내가. 굉장히 많이 드린 줄 알았는데 5,000번에서 6,000번밖에 예배를 못 드렸어. 그래서 내 목표는 10,000번 예배 드리고 가는 거. 아이고, 그렇게 오래 살라고? <laughs> 앞으로 40년 살겠다는 건가? 징글징글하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죽는 그 순간까지 예배 드리고 가자. 그 말이에요. 자, 앞으로 여러분 5,000번, 10,000번, 솔로몬은 1,000번 제단, 1,000번제를 드리고 갔는데 우리도 하나님 앞에 횟수가 중요하냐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여러분이요, 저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 앞에 가서도 횟수가 중요하냐 할 거요? 그건 아니잖아. 저 회교권에서 목숨 걸고 한 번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자기 인생을 걸어야만 하는 그런 사람들 앞에 가서도 예배가 너무 많다고 불평할 거요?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야. 입맛이 없다는 소리를 굶주려 죽는 사람한테 할 겁니까? 그건 아니지. 아프리카에 말라서 배고픔에 시달려 죽어가는 사람한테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쪄 죽겠다고 그렇게 할 거요? 다이어트 한다고 할 거요? 그건 우리끼리 하는 소리지. 그건 죄 짓는 소리지. 죄 짓는 소리. 그렇잖아요. 2000년 역사 가운데 이 예배를 사수하게 하여 얼마나 많은 피가 흘려졌고 이 예배를 망하게 하고 못 드리게 하려고 사탄의 역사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가 그걸 귀한 것으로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지겨운 예배, 또 드리느냐 예배, 응? 무슨 놈의 교회가 이렇게 예배를 많이 드리냐, 그런 소리는 해서는 안 되는 소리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눈이 떠져서 이 예배의 가치에 대해서 눈이 떠지며 날마다 날마다 설레는 마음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고 날마다 날마다 토요일이면 주일날 예배를 사모하고 흥분되는 그런 처음 사랑이 식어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설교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교회를 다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예배는 소중하고 이 땅의 모든 예배는 복된 것이고 이 땅의 모든 예배는 세상의 어떤 것과 바꿀 수 없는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렇게 여기시고 이런 미혹의 역사에 빠지지 말고 내 평생에 예배하리라. 할렐루야. 내 평생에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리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끌고 내려왔는데 8절부터 쭉 야곱의 일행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름들이 다 거명이 되는데 70명입니다. 70명. 70명이 내려왔다. 또 사도행전은 73명이다. 이 숫자가 약간 차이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성경이 틀렸다고 말하지 말고 이 차이 때문에 오히려 성경은 진실한 책이다. 왜냐? 손을 대지 않았다는 거예요, 후대에. 근데 왜 73명인가 생각해 보니 요셉과 그 두 아들까지 치면 73명인 것이고 빼면 70명이니까 그것에 또 목숨 걸 필요는 없는 것이고 오늘 46장에서 중요한 말씀이 34절입니다. 자, 33절부터 봅시다. 33절부터 4절까지 시작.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눈치채셨겠지만은 요셉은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100년을 내다보는 사람, 1000년을 내다보는 사람이 요셉일지 몰라요. 이렇게 치밀하고 꼼꼼하고 그의 형들을 다루는 법을 그것을 보십시오. 그 땅들의 기근의 문제를 해결하는 걸 보시라고. 이게 하나님의 지혜고 명철인데 엄청나게 치밀하고 철저한 사람이에요. 아마 빼빼 말랐을 거예요, 요셉은. 그런데 요셉이 야곱을 만나서 해후하고 나서 그 형제들과 함께 다 회복된 다음에 대뜸하는 말이 내가 이제 당신들을 데리고 가서 바로도 이제 궁금한 거지요. 이 요셉의 그 가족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요셉이 쉽게 말하면 그 지역 근동에 지금 스타 아닙니까? 그런데 분명히 만나거든 물을 것이요. 당신들의 직업이 뭐냐고 물을 텐데 이렇게 답을 하시오. 답까지 가르쳐 주는 거야. 우리는 대대로 목축을 해왔어. 근데 왜 그렇게 대답을 해야 되냐면 애굽 사람들은 농사를 신성시했어요. 나일강 물줄기를 통해서 농사를 짓는 민족이기 때문에 농사는 귀히 여기고 목축은 하찮게 여겼어요. 근데 목축은 가증히 여기고 하찮게 여기는데 그러면 거꾸로 말하면 우리 같으면 아버지 내 체면 봐서 목축했다는 소리 하지 마시오.
그것이 상식 아니요. 나는 영리하니까 그렇게 말할 것 같아. 어차피 들킬 일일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뭐 양소리도 내지 마시오. 내가 참 창피하고 내 체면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결정적인 이유는 뭐냐면 애굽 사람들이 목축을 싫어해. 그러면 주류 사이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어디에 살아야 되냐면 고센 땅에 살아. 애굽의 수도권에 못 살아요. 변방에 밀려나가지고 같이 살지를 못해. 예? 그러니 왜 이런 일을 의도적으로 오히려 이런 일이 일어날까 봐 염려하고 걱정하고 빨리 여기서 우리가 출세하고 자리 잡아야 되는데 그런 생각은 안 하고, 요셉은 또 능히 그런 힘이 있어요. 지금 보통 똑똑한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해낼 수 있는 사람인데 불구하고 그가 가진 힘을 동원하여 오히려 고센 땅에 의도적으로 머물게 하는 이유가 뭐냐? 이유는 단 하나, 거룩하게 하려고. 내가 애굽의 총리이긴 하지만 애굽의 문화에 동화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애굽의 문화는 우상숭배고, 애굽의 문화는 타락한 문화요. 애굽의 문화는 바벨탑 문화요, 대단한 문화요, 발전하는 문화요, 세계 최고의 그 당시의 문화였지만은, 제국이었지만은 거기에 들어가지를 않았다. 오늘 우리하고 거꾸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못 닮아가서 난리 법석을 떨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발전하는 저 세상에 가서 주류가 돼 볼까? 우리가 그런 생각하고 살잖아요. 모든 일에는요, 어떤 것을 얻으려면 반드시 잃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주류가 되고 세상에서 출세하고 세상에서 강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손에 피를 묻혀야 돼. 반드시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가게 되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게 되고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이 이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필수 조건이야. 우리 자식 하나도 세상에서 출세하기 위해서는 주의를 어기게 만들어야 돼. 우리가 세상에서 출세시키고 대단한 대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세상에 가서 술잔을 기울여야 살 수 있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수없이 무너지고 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타협을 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스스로 변명하기를 하나님의 뜻이니 나중에 이렇게라도 해서 하나님의 뭐 큰 일을 이루어야 된다느니 하나님이 다 이해할 것이니 이런 생각들을 하지만 그것은 안 통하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오늘 요셉의 입장에서는 가난해버리라는 거예요. 가난하되 거룩해라. 주류 사회가 안 되더라도. 그래서 혼인이 안 돼요. 누가 고센 땅에 머물고 있는 요셉이 있었을 때야 그렇지 치지만 요셉이 죽고 난 다음에 그들을 누가 데려다가 혼인을 하고 결혼을 하고 시집가고 장가가려고 하겠습니까? 요셉은요, 그의 힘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애굽의 주류 사회로 진출하고 그의 조카와 자기 후대를 위해서 얼마든지 공고히 해낼 수 있는 힘과 지혜를 가졌지만 요셉은 그 길을 포기한다니까요. 쉽게 말하면 넓은 길로 가질 않아.
이 말을 야곱을 만나자마자 했다는 것은 그렇게 마음에 작정을 하고 있었고 이미 야곱 자기 가족을 데려오려고 할 때 이미 이 생각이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무서운 사람이죠. 그러니 믿음의 사람이고 그러니 하나님이 안 이뻐할 수 없는 사람이죠. 오늘 이런 사람이 필요해요. 문제는 중요한 것은 어떤 복을 받았냐. 이 한 번의 결정으로 향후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핍박을 받고 가난했고 종살이는 했지만 하나님을 잊지는 않아요. 하나님을 안 잊고 있었어. 그래서 모세 아버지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아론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모세가 나올 수 있었어요. 모세가 신앙교육 받았거든요. 그 어머니에게서. 그러면 그 흘러가는 그 신앙이 400년 동안 끊어지지 않았던 비결은 무엇이냐? 자기들끼리 고센 땅에 머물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 좋은 것, 높은 것, 대단한 것, 그때는 보암직하지만 그건 선악합니다. 우리는 10년, 50년을 생각할 것인지 아니면 영원한 그 세계를, 시간을 생각할 것인지 우리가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길을 선택해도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평생 예배하는 복이 있기를 원하고 평생 세상에 살되 애굽에 살지만 애굽에 살잖아요 지금 요셉과 그 일행이. 그러나 고센 땅에 머무는 세상에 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런 구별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적에 하나님, 우리 평생에 예배하게 하여 주십시오. 식어버린 예배의 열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소서. 날이 갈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세상이 험해질수록 하나님께 더욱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로 뭉개진 예배가 온 대한민국에 일어나고 회복될 적에 이 나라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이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교회 학교가 쑥대밭이 돼가고 있지만 우리 교회 학교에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모든 것은 이것에부터 시작되니 무턱대고 무조건 예배하면 하나님이 그 인생 회복해 시켜주실 줄로 믿고 가장 빠른 길, 가장 효과적인 길, 가장 정확한 길, 가장 지혜로운 길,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주여 세상에 살되 고센 땅에 살게 하여 주십시오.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십시오. 구별되게 살게 하여 주십시오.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을 향하여 가게 하여 주십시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 안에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닥치고 예배하게 하여 주십시오. 무턱대고 예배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영혼에 병이 들면 예배가 멀어집니다. 예배가 식어집니다. 예배가 식상해집니다. 억지 예배라도 좋습니다. 억지로라도 드린 예배라도 드리다 보면 은혜 받게 되고 새로워지고 결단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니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자리가 복된 줄 알고 주님께서 우리를 마지막 때 예배자로 불렀음에 감사 감격하며 아무나 이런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고 누구에게나 이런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니 주님, 예배를 짐으로 예배를 의무로 여겼던 어리석은 생각이 내려지고 하나님 앞에 평생 주 앞에 가기 전에 5,000번 10,000번 예배하다 가겠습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애굽에 살되 애굽의 문화와 동화되지 않게 하여 고센 땅에 살기를, 불편하기를, 천시되기를, 무시받기를 자청하며 그 길로 갔던 요셉의 이 놀라운 경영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소서. 세상에 살되 세상에 속하지 않는 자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인생으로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들을 다 이렇게 만들어 주옵소서. 유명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세상에 출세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좁은 문으로 걸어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무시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예배가 변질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예배가 중단되는 세상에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가 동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고 깨어서 예배의 가치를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예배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가기 전에 10,000번 예배하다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고센 땅에 머물게 하소서. 척박하지만 무시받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후대가 주여 세상에 출세하지 않아도 좋으니, 세상에 높은 자리에 오르지 않아도 좋으니 하나님과 더불어 비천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불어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저주스럽게 생각하지 않도록 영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경배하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평생의 예배가 중단되지 않게 하소서. 이 나라 이민족의 교회가 예배가 중단되지 않게 하시고 예배가 살아나게 하옵소서.